안녕하세요. 직업상담사 전문학원 대표이자 직업상담사 2급 실기 올인원 교재의 저자인 강정원입니다. 저는 10년 이상 현장에서 직업상담사 양성과정을 지도해왔고 전국 직업상담사협회 회장과 고용노동부의 공무직 채용 면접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실기시험의 합격이 어려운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시험에서 막히는 이유가 의지가 아니라 답안을 구조하지 못하는 것에 있습니다. 아무리 공부를 해도 문장화에 실패하면 점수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최근에 출제 기준이 많이 변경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2025년도 시험부터 출제 기준이 크게 변경되었으며 단순 암기식으로 따라갈 수 없는 새로운 유형과 신출 문제가 대폭 반영되었습니다. 제가 집필한 직업상담사 2급 실기 올인원 교재와 강의는 25년부터 27년 출제 기준을 완벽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12년간의 기출문제를 재구성하고 신출문제 유형까지 반영해서 실전에 바로 답안을 완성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우리 과정의 핵심은 두문자 학습법에 있습니다. 두문자로 핵심을 연상하고 도식화로 구조화한 다음에 4개의 문장으로, 즉 결론까지 템플릿을 완성하는 겁니다. 특히 이 과정만 익히면 새로운 유형이 나와도 시간의 압박 없이 체계적으로 답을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자 직강이기에 교재와 강의가 100% 일치합니다. 수강생들은 교재, 강의, 답안 작성이라는 직선 동선을 경험하며 불필요한 시행착오 없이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주간에 스코어 보드를 둬서 주 단위로 진도, 오답, 점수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하고 실행 카드를 이번 주에 해야 될 것을 명확히 해서 혼자 공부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완주하는 시스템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최근에 3년간 학원인 오프라인에서 수강생을 연속하여 동차에 100% 합격시킨 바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출제 기준 개정에도 흔들리지 않는 시스템이라는 증거입니다. 2025년도 개정된 출제 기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미 교재와 강의에 모두 반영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번 회차에 꼭 합격할 수 있도록 저는 교재, 강의, 시스템을 통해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합격 후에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